얘들아, 글쎄 어제 내가 텔레비전에서 봤는데 모든 생물이 우연히 생긴 단순한 생명체에서 시작됐대. 그리고 그게 복잡해져서 우리 인간까지 됐다는 거야.
허, 난 또 뭐라고. 그게 바로 진화잖아.
남들은 다 알고 있는 건데 흥분하기는.
진화? 나도 알아, 뭐. 근데 정말 옛날엔 그랬는지 아무도 못 봤잖아.
보지 못했지만 과학자들의 여러 가지 관찰과 실험을 통한 증거들로 믿는 거지.
그래, 과학관에 그런 증거가 많이 있을 거야. 자, 가자.
야! 같이 가! 어? 이게 뭐지? 되게 신기하다. 애벌레 가족 사진 같네. <laughs>
독일의 발생학자 헤켈이 그린 배아라고 하는데?
과학자 헤켈이 동물이 태어나기 전의 모습인 배아를 보고 그린 거야. 여기를 좀 보라고. 물고기랑 거북이, 닭, 그리고 사람. 다들 모양이 아주 비슷하지? 자, 봐봐. 각 동물의 모습들이 이렇게 다르잖아? 하지만 전의 모습들을 보면 상당히 비슷해. 이것으로 보아 하나의 생명체에서 시작해서 단순한 동물에서 복잡한 동물로의 진화 단계를 거쳤을 거란 거야.
우와, 정말 비슷하다. 구별할 수도 없을 것 같아. 우와.
헤켈은 여러 동물의 초기 배아가 비슷하고 이것으로 이 동물들이 공통조상에서 시작되었다고 생각했지.
모양도 다르고 크기도 종류도 다 다른 동물들과 우리 인간들이 같은 조상에서 시작됐다고? 그리고 생각한 거라면 그것도 추측 아닌가? 근데 그게 무슨 증거가 될 수 있지?
어허, 모르시는 말씀. 하여간 이건 교과서에도 나올 만큼 되게 유명한 거야. 추측이라? 그런 것 같기도 하고. 자식, 제법인걸? 한번 조사해봐야겠다.
그래. 한번 해볼만 하겠는걸? <laughs> 룰루룰루루. <laughs> 헤켈 아저씨가 여러 동물들의 배아들을 관찰한 것처럼 나도 어쩌면 실험하는 건 이렇게 좋을까? <laughs> 자, 물고기 배아부터. 어? 내가 실험을 잘못하고 있나? 이상하네. 이거 물고기 맞는데. 거북이도 해봐야겠다.
응, 이상해, 이상해. 과학관에서 봤던 헤켈의 배아와 내가 보는 배아의 그림이 너무 다르잖아.
세상에 이럴 수가? 헤켈의 배아가 위조된 것이라니. 아, 말도 안 돼!
야, 한지성. 나 말이지. 실험을 해봤는데 네가 진화의 증거라고 했던 헤켈의 배아 말이야. 내가 현미경으로 본 배아랑 헤켈의 배아 그림이 전혀 다르게 나왔거든.
그거, 진리야. <laughs> 용서해줘. 내가 너희에게 말한 게 잘못된 거였어. 자료를 찾아보니까 헤켈의 배아는 위조였어. 원래 이런 건데 이렇게 그린 거야.
정말?
정말?
그리고 헤켈은 각 동물의 배아를 처음부터 비교한 것이 아니었어. 그나마 비슷해 보이는 부분부터 그림을 그렸던 거야. 그러니까 헤켈의 배아 그림에서 처음 줄에 있는 배아들은 초기 배아의 것이 아니라 배아들이 가장 비슷해 보이는 중간 시기의 것들을 뽑아서 그렸어. 그래도 여전히 배아들이 아주 비슷하지 않아서 헤켈은 일부러 크기와 모양이 다른 배아를 비슷하게 그렸던 거래. 사실 당시 과학자들 사이에서도 헤켈의 배아는 많은 문제가 되었대. 그리고 계속되어 오던 그 문제를 해결한 것이 바로 리차드슨의 연구였지. 과학자 리차드슨이 현미경에 보이는 배아의 사진을 찍어 헤켈의 배아가 위조됐다는 것을 증명했고, 그리고 그 내용을 사이언스지에 발표했지.
그럼 공통조상에 대한 증거로 알려졌던 헤켈의 배아 그림이 틀렸다는 거네? 그럼 그렇지. <laughs> 내가 그럴 줄 알았어. <laughs> 가만. 이런 중요한 사실은 우리만 알고 있기엔 너무 아까운걸? 그렇다면.
학생, 뭐 하는 거야?
으아!